팀원 똥물 올라와서 바론 뺏긴 걸 제 탓하는 팀원들 족같아서 고소합니다. 저는 top 잭스였고 이레를 동네 똥개 잡아 좁혀듯이 패놔서 사이드 주도권이 확실히 있었습니다. 우리가 유리하다고 생각했는데 상대가 미드 주도권을 잡았고 우리 팀은 뒤로 밀려나 있길래 자연스럽게 저도 압박을 멈추고 빠졌고 저는 mana가 없어서 집을 찍고 아군에게 싸움 걸지 말라고 백 핑을 찍었습니다. 그런데 순간 상대가 바론을 치는 바람에 바론이 나갔습니다. 그러자 팀원들은
잭스가 집에 쳐가서 바론을 먹혔다. 바론인데 마나 관리 안하고 뭐했냐.
면서 정치질 존나 때리는 거 아니겠어요? 진짜 제가 잘못했나요?
바론 관련 이슈군요. 각 변호인 측 주장 들어보겠습니다.
손잭스 새끼, 길게 얘기할 것도 없이 이건 잭스 잘못입니다. 상황을 보시죠. 상대가 왜 바론을 쳤는지 보면 범인은 바로 나옵니다. 잭스가 마나 없는 걸 확인하고 잭스가 있어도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해서 상대는 바론을 쳤습니다. 잭스는 실제로 마나가 없어서 집을 찍었고요. 잭스 때문에 바론이 나갔는데 먼저 선고소 때리는 거 존나 웃기네요. 18 크크.
아니 18 애초에 잭스가 top에서 이렇게 압박해주고 있는데 바로 나오는 타이밍인 20분의 밑에서 팀원들이 케인이나 한가롭게 쳐노리면서 용쪽에 서있는 게 맞는 거야. 위쪽 와서 시야 딸 생각을 쳐해야지. 병신 같은 새끼들 버스카드 집에 두고 왔나. 버스 태워줬더니 다 뛰쳐내리고 있네.
잘 들었습니다. 한번 사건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잭스가 top을 압박하면서 두꺼비를 먹었던 장면입니다. 이때 mana를 다 써버리면서 먹죠. 사실 이 장면에서 잭스는 mana가 없었으면 전령을 들고 있던 상태라 강화 귀환을 통해 빠르게 mana를 채우고 top 선push를 잡아줬어야 했습니다. 왜냐면 바론이 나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서 집을 안 갔고 mana가 없으니 상대 입장에선 잭스가 집을 갔을 거라 판단했겠죠. 하지만 이게 근본적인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19분경 레드팀은 전령을 먹었는데요. 이때 미드 라인이 박히고 있었고 상대 정글 케인은 미드를 밀고 있었습니다. 즉 상대는 전령을 막으러 올 생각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컨디션이 안 좋은 사미라나 바이가 아닌 잭스가 미드로 가서 라인을 받아줬다면 1차 타워가 안 밀렸을 겁니다. 이때 케인은 전령이 털리자 반대편 가정을 했습니다. 이를 노리고 아군 역시 케인을 조였는데 미드엔 잭스가 서 있었다고 가정하면 지금처럼 케인이 미드로 도주하지 못하고 bottom 쪽으로 빠졌을 것입니다. 그러면 역으로 바론 쪽 주도권을 레드팀이 가져가면서 바론을 허무하게 내주는 일은 없었을 테죠. 그리고 애초에 잭스가 미드를 커버했다면 커버 후 할 게 없으니 집을 찍음으로써 바론 전에 컨디션도 회복했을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잭스만의 문제냐? 그건 아닙니다. 잭스가 물릴 뻔하자 팀원들이 잭스 쪽으로 무빙을 치며 백업을 가는데 이건 백업을 갈 게 아니라 미드 2차로 압박을 했다면 상대 역시 쉽게 바론을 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후에 바이가 스틸을 하려는 목적인지 잭스가 오지 않았는데 싸움을 걸어 야스오까지 빨리고 말도 안 되는 한타로 게임이 완전히 터졌는데 이 부분도 큰 잘못이라고 할 수 있겠군요. 심지어 바이는 강타도 없었기 때문이죠. 아무튼 판결하겠습니다. 마나 관리나 라인 분배 등의 미숙으로 바론을 상대가 먹게 한 결정적 잘못이 있는 잭스 과실 6, 잭스의 실수를 떠나 미드 압박을 하지 않아서 바론도 뺏기고 말도 안 되는 한타를 열어버린 본대 과실 4, 6대4로 잭스에게 5년형을 선고합니다.
누가 잘못했는지 모르겠거나 억울한 사연을 듣고 판결해주는 롤랙박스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제보 부탁드립니다.